안녕하세요. 에스에스팜 티비입니다. 오늘은 어, 칠월 이십육일 어, 지난주에 어, 여기에 오백 밀리리터 이상의 폭우가 쏟아진 현장입니다. 여기 수해, 수해가 어, 저기 저희들이 여기 배수로 작업을 <clears throat> 음, 마술화분, 그러니까 어, 으로 작업을 겨울 내내 해놨는데 봄까지, 올 봄까지 이번 수해에 완전히 무너졌습니다. 그래서 여기 양쪽에서 어, 엄청난 물이 쏟아지는 바람에 여기서 어, <clears throat> 어, 배수로가 한 일 점 오 미터가 어, 어, 되는 배수로가 다 막혔고요. 흙으로 옆에 있는 그 감자밭과, 아, 고구마밭과 어, 콩밭도 완전히 침수가 된 상태였습니다. 지금은 일주일이 지난 상태인데 현재 이 상태를 그대로, 그대로 놓으면 배수로가 막혀서 어, 이 지역에 있는 어, 물이 다 넘치기 때문에 배수로 작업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먼저 어, 주변에 있는 어, 풀을 먼저 제거하고 삽으로 요거를 어, 배수로를 만드는 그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내가 작업하는 거 좀만 찍어주세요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